자, 오늘 요한계시록 6장 차례입니다.
일곱인.
인, 여기 인은 도장을 찍는다는 그런 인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세 개가 있어요. 인, 나팔, 대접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6장은 어떤 내용일까요?
일곱인은 7년 대환란의 전체 요약입니다.
아주 중요한 설명입니다. 이 6장은 7년 대환란 전체를 summarize 한 거예요. 또 부분적으로도 딱딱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여섯 번째 인은 맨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재앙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맨 마지막이 대접재앙인데 그것 중에서 일곱 번째 대접재앙이 마지막인데 그게 이 여섯 번째 인에서 나오고 있다. 거의 같은 내용이다. 거기까지는 오늘 못하지만은 그런 걸 보면 전체를 떠오르는 거다. 왜냐하면 앞부분에 나오는 이제 인이 백마부터 시작해서 해서 네 가지 말이 나오는데 그게 전부 전쟁과 전쟁을 인한 후유증, 죽음, 가난, 재난 이걸 뜻하는 건데 이 7년 대환란 전반부는 전부 전쟁이에요. 3년이 전부 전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부를 전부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인이 했다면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후마부의 후 3년 반에 나타나는 것에 대한 것으로 채워진다 이 말입니다. 한번 봅시다.
7년 대환란의 예언은 구약 다니엘서 9장 27절에서 예언하고 이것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주로 고난에 관하여 말씀하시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에서 확대 계시합니다.
여러분에게 여러 번 얘기했어요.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요한계시록만 갖고 하면 헷갈려요. 이 요한계시록 어디서 왔느냐? 이건 다니엘서에서 왔다. 이 오전에 공부했죠? 봉인된 그 계시를 받으시고 펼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죠? 이 봉인된 게 뭐였나? 다니엘에 받은 것인데 저는 보기만 했지 무서워서 까무러쳤지 내용은 모르고 지나갔다. 그게 계시된 게 요한계시록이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제 점차적으로 퍼져나가는 것이 그림이 있어? 자, 저렇게 다니엘서 9장 27절이 좀 더 확대돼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을 말씀하셨고 이것이 더 확대된 것이 요한계시록이다. 나는 이걸 이렇게 하면서 천체만원경을 항상 떠올려요. 여러분, 렌즈 하나 갖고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천체만원경은 렌즈가 수만 개가 겹쳐지고 겹쳐지고 확대되고 연결되어져서 마침내 별을 보는 거예요. 달의 내용을 다 보는 거예요.
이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7년 대환란의 전체를 알 수 있는 거는 다니엘서 9장 27절, 그리고 예수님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는 7년 대환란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지나갑시다. 다니엘서 9장 27절을 그럼 읽어야지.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잠보하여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건 전부 합쳐서 뭐라 그랬어요? 한 이레, 한 이레라는 일주일을 말하는데 요한계시록에서 하루는 1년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7년을 말하고 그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7년 대환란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그래서 나온 것입니다. 그 7년 대환란, 그래서 전반부 전 3년 반은 전쟁이고 후 3년 반은 적그리스도가 세운 완전히 세계를 장악한 정부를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이고, 유대민족과 더불어서 세계 통일국가를 세운 그 적그리스도가 유대민족을 이루자마자 다 죽여버리려고 말살 정책을 이루어서 하려고 하는 것이 후 3년 반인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 기회를 이용하셔서 11장에서 선지자 2명을 내려보내시고 그들로 하여금 민족적으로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는 거다. 유대민족은 언제나 민족적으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개인적으로 구원을 얻는 거고. 그래서 유대민족은 민족적으로 애굽에서 나오고 민족적으로 광야 생활을 통과하고 민족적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민족적으로 바빌론에 망해서 쫓겨나가고 민족적으로 다시 돌아오고 예수님을 민족적으로 죽고 몰살당하고 전부 민족적으로. 그 다음에 민족적으로 1948년 5월 달에 5월 14일 날 민족적으로 유엔을 통해서 정상적인 국가가 됐어요. 얼마 만에? 1878년 만에. 여러분, 인류 역사상 없어진 나라가 1878년 만에 다시 나라가 회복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럼 그게 바로 지금의 이스라엘이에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가? 그거 회복되면 그것은 무화과 나무와 같은 것이다, 민족이. 새순이 나면 인자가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인자가 오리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한 세대는 100년입니다. 2048년이 100년이 올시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살아서 주님을 만나지 않겠는가. 여러분 당연한 거고 젊은 사람은 아, 그렇게 빨리 오셔요? 그럼 얼마 못 살다 죽네요. 그러니까 23년 남은 거예요, 그러면? 그보다 더 빠르지. 왜냐면 지나기 전이 됐으니까. 5년 전에 오실지 10년 전에 오실지 어떻게 알아? 꽉 차서 2048년에 오실지 그건 모르지만은 아무튼 나는 그것을 믿어요, 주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무화과나무 잎이 연하해지면, 그러니까 나라가 새순이 나는 것처럼 회복, 새로운 광복이 일어나서 나라가 세워지면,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지면 인자가 어디에 있다? 문 앞에 이른 것을 알라. 문 밖, 문 들어오지만 않으셨어. 문 앞에 오셨고, 그 다음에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인자가 오리라, 들어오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냥 상상으로 어떤 것을 주워 듣고 그걸 따라서 우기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또 하나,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나는 이 스탄스탄하는 러시아의 위성국가들을 1990년에 그 위성국가 6나라를 돌면서 복음을 전한 적이 있는데, 특별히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이런 나라들에게 가서 고려인들을 만났을 때 그들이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것에 너무 깜짝 놀라서, 아, 그럼 정말 주님이 오시려면 안적안적도 모르겠구나 그랬는데, 웬걸 바로 그해 10월 달에 1990년에 고르바초프가 신앙의 자유를 선포하면서 공산주의를 포기하는 선언을 내렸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서는 그렇게 나왔다. 첫째인 보자.
첫째 인, 흰 말, 적그리스도의 출현.
여기서 첫째 나오는 것은 적그리스도가 있어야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주님을 대적하는 어마어마한 세력에 이 세상을 전체를 통틀어서 권력을 잡는 인간이 그 적그리스도인데, 적그리스도는 언제나 그리스도인 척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강하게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인 척하는 것들입니다.
가짜 하나님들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주님을 대적하는 것 같아 아니야. 주님인 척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리스도인 척하는 거예요. 가짜지 물론. 그래서 여기 흰말 그러면 예수님도 흰말을 타고 재림하시잖아. 아주 예수님과 너무 흡사해서, 자, 어떻게 가짜인가 봅시다. 성경을 자, 설명 읽어.
7년 대환란 시작부터 끝까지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대적합니다.
그런데 이 적그리스도는 꼭 그리스도 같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읽읍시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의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자, 여기서 보면 그 이제 예수님이, 이거는 이제 요한계시록이니까 마태복음에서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읽읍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그렇게 적그리스도가 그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적그리스도는 많단 말이에요. 이단은 다 적그리스도니까. 아니, 그 기독교의 이단만이 아니라 공산주의도 적그리스도고. 아멘? 하나님을 부인하는 세력은 전부 적그리스도입니다. 창조론을 거절하고 진화론만이 참이라고 말하는 것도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건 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가짜인 거를 보려면 흰말만 예수님과 똑같아. 흰말을 탄 것만 똑같은데 그 가짜는 활을 가졌다 그래서 활. 예수님은 무기를 안 가지시는 분이야. 예수님 뭘 싸우는데 무기가 필요해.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검으로 다 죽여버리시는 건데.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은 안 일어나잖아. 그냥 죽여버리시는 거야, 말씀으로. 어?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인데 나사로야 드러나라. 그런 거지 뭐. 끝나는 거야. 이런 무기를 들고 있단 말이야. 예수님은 무기를 갖고 있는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 예수님은 이기려고 기를 쓰는 분이 아니라 이미 이기신 분이야.
그런 게 다 가짜다 이 말이야. 자, 둘째인 봅시다.
둘째 인 붉은 말 전쟁.
전쟁에 둘째는 붉은 말인데 전쟁에 설명을 읽읍시다.
이 전쟁은 점 3년 반 동안에 진행되어 통일왕국을 이룹니다.
인류 역사에 전쟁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이 지구상에서 전쟁이 끝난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여기서 전쟁을 하면 저기서도 하고 또 끝나면 또 다른 데서 전쟁이 일어나고, 전쟁은 인류 역사예요. 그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고 현장에서는 원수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성경을 읽읍시다. 3절 4절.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그래서 전쟁이에요. 그냥 전쟁을 일으키니 이 마지막 전쟁은 보통 어마어마한 전쟁이 아니라서 이제 나중에 보면은 그 동원된 그 8장 9장이 이 전삼년 반의 재앙이거든. 그때 보면 8장은 자연의 3분의 1이 죽어버리고 9장은 사람 3분의 1이 죽는데 그때 동원되는 전쟁의 군의 수가 2억이라고 그랬습니다. 2억이 동원되는 전쟁이다. 마태복음은 뭐라고 하셨을까? 예수님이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아멘.
그래, 전쟁은 무서운 거예요. 전쟁은 말이에요, 허가난 살인행위예요. 전쟁이 없을 때 사람을 죽이면 사형도 받고 20년 이상을 막 받고 그래, 사람 죽이면. 근데 전쟁에선 사람을 죽이면 영웅이 돼. 참 묘하고 전쟁 많이 많이 죽이면 훈장 받잖아. 전쟁은 그런 거예요. 합법화된 살인행위것이다. 그럼 전쟁이 일어나면 세 번째는 무슨 말이 나올까?
셋째 인 검은 말 기근.
전쟁이 일어나면 즉시 찾아오는 게 가난입니다. 가난. 어느 정도로 굶어 죽게 된다. 우리가 일제 치하에서도 그 가난해서 허덕거렸는데, 말도 못하게 가난해서. 그래도 금방 죽진 않았지. 굶어 죽는데 한참 걸려야 죽지.
근데 6.25 전쟁 이후엔 그냥 죽어버리는 거야. 굶어서. 먹을 게 없으니까. 전쟁은 언제나 가난이라는 걸 끌고 옵니다. 후유증과 합병증은 첫 번째 나타나는 게 가난이에요. 성경을 읽을까요?
가난은 전쟁의 합병증이며 후유증입니다.
성경 읽자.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아멘.
마태복음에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아멘.
전쟁에는 언제나 죽음이 있으면 독수리들이 와서 시체를 먹게 되어지는데 그 정도로 가난해지고 사람이 죽는다. 사람이 독수리의 밥이 될 정도로 비참해진다는 것이 전쟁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가난해졌냐? 물건값이 비싸서 한 데나리온이 뭐예요? 하루 품값이에요. 쉽게 이해합시다. 10만 원이야. 10만 원이라고 그냥 그렇게 대충 합시다. 10만 원인데 그 10만 원에 얼마야? 밀 한 되다. 밀 한 되를 산다. 말도 못하게 비싸지. 10만 원 갖고 밀 한 되를 샀어. 자, 넷째인.
넷째 인 청황색 말 재난.
그러니까 처음에 기근이 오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는 재난이 오는데 이 재난은 뭐냐면 질병. 전쟁은 언제든지 병을 몰고 옵니다. 병이 막 확산되고 세균, 바이러스들이 막 창궐해서 가난하면, 몸이 약하면 병은 따라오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면 가난하고 그 다음에 곧바로 병이 휩쓸어 버린다 이 말이에요. 별것도 아닌 것에 병이 걸려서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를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 적그리스도가 역사하면 거긴 싸움이 일어나게 돼 있고, 여러분 적그리스도는 항상 싸움을 해요. 여러분 옳은 것이 이길 수 있어야 백성들은 평안한 거야. 선이 이길 때 편한 거야. 악이 이기면 그때부터 고통이야. 그러니까 이 마귀가 전쟁을 이겼을 땐 뭐 백성들에겐 이렇게 질병과 재난이 이렇게 역사되는 거지. 자, 성경을 읽을까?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뭐 그냥 아무도 못 믿고 그래도 하나님과 진리가 이기는 세상을 만드는 건 오직 교회뿐이 없다. 교회가 정신을 차려야 되고, 교회가 진리 편에, 교회가 국가 편에, 교회가 백성 편에, 교회가 하나님 편에 있으면 원수가 이기지 못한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싸움과 그리고 갈등과 원망과 시기와 그런 걸로 가득 차여지지만 교회를 통해서 번지는 이런 진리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그걸 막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할 것 없어요. 75%가 공산주의의 그때는 무식해서 공산주의도 모르는 거지만 그냥 빨개만 그래서 75%가 국민들을 아무것도 모르면서도 그냥 편드는 거야, 그냥 그렇게. 그래서 75%고 25%가 이 보수 쪽인데 그 보수도 이상한 보수잖아요. 그 이조 시대 유교 찌끄레기들 같은 거 붙잡고 있는, 그러니까 진짜 한심한 그런 나라 가운데서도 이승만이라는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세웠습니다. 그 사람은 이조의 왕조 안에 왕자 반열에 들어있던 사람이에요, 이승만이. 그래도 그거 포기하고 그건 아니다. 그리고 이 이조라는 나라는 제일 이 세상에서 나쁜 나라다. 유교 못 쓴다. 정말 나라가 세워진 지 200년뿐이 안 된 나라지만 미국이 전 세계 1위 국가가 된 게 뭐냐? 하나님 제일 우선 중심주의로 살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가 사람들의 마음에 양심이 되게 하는 것이 최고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세운 이가 건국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었시다. 이승만 대통령이니까 1.5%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이 네 번째 말까지만 합니다. 왜냐하면 다섯 번째, 여섯, 다섯 번째 성도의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은 이 섭리하는데 성도의 기도를 언제나 참여시킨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여러분 기도를 없이 여기지 말아야 돼. 하나님이 그렇게 성도의 기도를 귀하게 여겨서 금그릇에 담았다. 그것을 보좌에 쏟으니 향기가 진동하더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그렇게 아주 최고로 여기신다. 그거가 다섯 번째 인이고, 여섯 번째 인이 후 3년 반의 끔찍스러운 그거를 마지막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건데, 그게 내용이 아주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오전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모읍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앞에 될 일을 마치 경험한 과거처럼 잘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앞날에 될 일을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평안하고 자신 있습니까? 거기다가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할 주인공으로 이미 결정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진리 편에 섭시다. 주님 편에 섭시다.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